안녕하십니까.
백수.
건달 TV입니다.
오늘은 서울역에 있는 한일관에 방문을 했습니다.
서울역에 있는 한일관은 미슐랭 빕구르망에 선정되는 되게 맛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한번 파헤쳐 볼까요, 그러면?
아우, 맛있겠네. 아우,
어우, 잘생겼다.
되게 자기한테 관대하시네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 한일관은 샐러드바, 무한 리필할 수 있는 샐러드바랑 그리고 갈비탕, 우거지탕, 육개장, 만두탕, 냉면, 골동반, 불고기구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저는 육개장을 먹었어요. 건달씨는 뭘 먹었죠?
냉면.
자, 이제 저희가 시킨 음식들이 나오기 전에 샐러드바를 한번 봅니다. 처음에는 쭈꾸미 볶음.
이게 메인인 것 같았는데 이게 쭈꾸미 식감도 괜찮더라고요. 간도 적당한데 이게 보통 사람이 먹을 때는 조금 슴슴할 정도의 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불맛도 좀 들어가 있는데 약간 라이터로 지진 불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말 좀 공감하는 것 같아요. 간이 좀 많이 약해요. 말씀하신 대로 슴슴한데 불맛을 많이 입히려고 노력을 한 흔적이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좀 과하다고 해야 되나? 좀 뭔가 싸구려의 그런 불맛이 좀 많이 났던 그런 맛이 좀 났던 것 같아요. 근데 맛은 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정도면은 뭐 가격대 해가지고 괜찮죠.
그쵸. 또 제철이기도 하고 그래도 만족을 했었던 쭈꾸미 볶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김치전 같은 경우는 바삭바삭하고 간도 잘 맞았어요. 되게 어떤 음식이랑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막걸리?
그쵸. <laughs> 막걸리가 없어서 참 아쉬웠었는데 정말 간도 되게 슴슴하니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마요네즈 기본 베이스로 됐고요. 근데 저는 건포도 싫어하는데, 건포도.
저는 건포도가 있어서 맛있더라고요. 샐러드에 건포도 들어간 거 한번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마요네즈 베이스에. 근데 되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무난한 맛이죠. 근데 이런 쭈꾸미 같은 거랑 뭐 음식 있을 때는 이렇게 야채 샐러드 같이 먹으면은 좋아요.
아, 예. 맞아요. 이게 진짜로 섞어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샐러드 옆에는 또 풀이 있는데요. 순간 토끼가 된 줄 알았네요.
근데 진짜로 그 전까지는 다 조금 느끼했던 음식들이었는데 근데 좀 상큼한 음식이 나와서 좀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프레시하고. 소스는 딸기 소스.
네.
그래서 더 상큼함을 좀 더해줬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잡채 같은 경우에는 고기나 이런 육류는 자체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 그냥 야채 잡채. 그러니까 야채 잡채로 먹으니까 약간 프레시한 느낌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원래 참기름이 들어가서 약간 무겁기는 한데, 그러니까 고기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피자도 야채 피자 자주 먹고 그러는데, 프레시한 느낌?
아, 저는 잡채가 너무 많이 달지 않아서 적당히 달아서 계속 계속 들어갔던 것 같아요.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셨나요?
저희 어머니가 강원도 분이셔가지고 이거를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무슨 무침인지 모르겠네.
향채라는 네, 풀떼기인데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먹어보니까 중간중간에 팽이버섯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향채 무침에 팽이버섯이 들어간지는 제가 잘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그 맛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이 음식은 오징어 젓갈이라고 써 있는데 먹어보니 오징어가 없어요. 오징어 젓갈이 아니고 다른 걸 잘못 쓴 게 아닌가.
어,
무말랭이 같았어요.
아, 되게 잘게 들어가서 그런가?
근데 저는 무말랭이밖에 못 먹었던 기억이에요.
아, 이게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요. 본죽에 들어가는 그 오징어젓 아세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없었어요, 그런 거.
예. 어, 그래.
예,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뭐, 없었다는데 뭐 제가 할 말은 없죠.
네.
예, 역시 한국인은 김치.
진짜로 한일관에서 제일 맛있었던 게 저는 김치였던 것 같아요.
역시 진또배기 한국인이군요.
김치.
김치남이에요.
예.
자, 이렇게 우선은 퍼온 거를 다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샐러드 바에 있는 음식들을 그냥 허투루 놓은 게 아니라 좀 잘 어울리게끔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그 부침개랑 이 마요네즈 샐러드가 너무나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뭐 부침개 같은 경우는 뭐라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쭈꾸미와 향채 무침이 진짜로 향긋하게 잘 어울려졌던 것 같아요. 쭈꾸미 혼자 먹는 것보다는 쭈꾸미와 향채 무침을 같이 먹으니까 맛이 배가 되는 그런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는 샐러드바의 그 좀 센스가 돋보이지 않았나.
이런 걸 보고 음식도 괜찮았는데 구성이 좋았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구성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육개장은 제가 그렇게 육개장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따라 육개장이 너무나 먹고 싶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육개장을 골랐었는데 저는 그 상가집에 좀 그 MSG가 좀 많이 들어간 그런 맛이 익숙했었는데 이 육개장에서는 MSG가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되게 깔끔했던 그런 맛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뭐든지 다 푹 끓였었고 그리고 뭐 잡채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 파 그런 것들이 다 너무나 잘 어울려졌고 깔끔했기 때문에 계속 계속 들어가는 그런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국물로 봤을 때나 탕 요리 보면 이제 뭐 사골 베이스라든지 뭐 그런 무거운 느낌이 좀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저도 이게 한 입 맛봤을 때는 그냥 깔끔한 맛?
맞아요.
네, 그랬었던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한 그런 육개장이고 만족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냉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냉면.
<laughs> 냉면 고!
냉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평양냉면을 많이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바로 평양식 냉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보통 냉면이랑 다르게 머릿고기 같은 류의 고기가 들어가 있었고 맛도 뭐 되게 슴슴한데 그 고기 육수 맛이 좀 진하게 나더라고요.
음.
근데 그 고기 육수만의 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진해요.
네네. 어,
그러니까 돼지 냄새 그런 게 살짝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비위가 약하신 분들도 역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맛은 평균 정도의 맛.
저는 되게 신기했던 게 이거를 냉면을 줄 때 겨자나 식초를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예, 되게 슴슴하게 먹을 수 있었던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냉면을 제가 한입 딱 평양냉면을 맛을 보니까 김정은 동지가 생각이 났어요. 아우, 우리 수령 동지. 근데 이제 또 반면에 이렇게 수령 동지가 생각나니까 또 소주가 또 한 잔이 생각나더라고요.
진짜. 아이고, 표정이 좀 슬프네요.
그죠? 군대 갔다 오셨으면 아실 거예요.
네, 참 잘생겼네, 진짜.
아오지 탄광.
잘생겼네요, 참. 저도 생각이 나서 한 잔을 했습니다. 역시 육개장에는 소주지.
아오지 탄광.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반주하기도 딱 괜찮고 밥 먹으면서 술 먹기도 괜찮고 뭐 약간 디자인이나 이런 게 약간 세련되고 캐주얼된 면이 있어가지고 뭐 연인끼리 와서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연인은 없지만서도.
저는 이 한일관이 정말로 깔끔하고 어떻게 보면은 간이 약한 그런 맛이 매력적인 식당이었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맛있었고요. 다음에 한번 또 옵시다.
아, 그렇죠. 오늘 갈래요?
너랑은 안 가요, 이제.
오케이.
끝!